원 x제곱 플러스 y제곱은 팔과 직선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의 두 교점과 원점을 지나는 원의 넓이. 자, 원이 되는데, 자, 이거 k 이용하는 거 기억나십니까? 원하고 원 또는 직선과 직선 할 때도 그게 만나는 점을 지나는 직선 또는 원과 원의 만남에서 교선, 그 두 점을 지나는 그 교선 또는 직선의 방정식 또는 원 이렇게 할 때 k 사용했죠. 이런 식으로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팔, 원과 직선에서도 똑같이 적용하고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. 는 영을 만들고 그 다음에 플러스 k 이렇게 해주는 거예요. 이렇게. 그 다음에 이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을 만들게 되면은 그 이 두 개가 만나는 두 교점을 지나는 원을, 원의 방정식을 만든 겁니다. 이게. 그게 이제 원점을 지나잖아요. 영 콤마 영, x에다 영, y에다 영을 대입하게 되면 마이너스 팔 플러스 그 다음에 여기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네. 는 영. 그 다음 이 케이는 마이너스 팔, k는 마이너스 사가 됩니다. 이제 대입합시다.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사죠? 마이너스 사, k 대신에 이 엑스 마이너스 y 마이너스 이는 영이 되고, 전개를 하면 x제곱 플러스 y제곱 마이너스 팔, 마이너스 팔 x 플러스 사 와이 플러스 팔은 영이 됩니다. 자, 마이너스 팔 플러스 팔 사라지죠. 이때 원의 넓이죠. 자, 반지름 구하는 거 R은 루트 사분의 이렇게 되죠. 그 다음 요거 제곱이죠. 팔, 팔이 육십사, 제곱 십육. 그 다음 빵이니까 손 안 써도 되죠. 마이너스 사십이 빵 되니까, 그죠? 이는 루트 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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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, 이십사 플러스 사는 루트 이십이 되죠. R이. 어, 그리고 이게 원의 넓이를 구하니까 이게 R이니까 파이 R 제곱하니까 이십 파이가 되어서 이렇게 됩니다. 물론 뭐 반지름 구하고 이게 길이를 구하라. 만약에 예를 들면은 그런 문제가 나오면은 이 파이 R 뭐 이런 식으로 해서, 그다음에 이게 이 루트 오니까 사 루트 오 파이 이런 식으로 또 뭐 확장해서 문제 나오겠죠. 그래서 이 원의 넓이를 구했으니까 반지름이 루트 이십이고 원의 넓이는 이십 파이가 됩니다.